안녕, 안녕, 안녕. 오늘도 목사님하고 함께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너무 오랫동안 못 만나서 목사님이 너무너무너무 슬퍼요. 보고 싶다. 그렇지만 이렇게라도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어서 목사님은 오늘 감사기도를 드렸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밥 잘 먹고 손 잘 씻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알겠죠? 목사님하고 약속. 자, 우리 눈은 어디 있나? 이 노래 우리 목사님이 가르쳐줬었죠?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반짝반짝반짝. 하나, 둘, 셋, 넷. 눈은 어디 있나요? 귀. 코는 어디 있나요? 귀. 입은 어디 있나요? 귀. 귀는 어디 있을까? 여기! 이번엔 엄마! 엄마 눈은 어디 있나요? 귀. 엄마 코는 어디 있나요? 귀. 엄마 귀는 어디 있나요? 귀. 엄마 배꼽은 어디 있을까? 엄마 배꼽! 부부부부부부부! 여기! 와, 우리 친구 너무너무 잘했어요. 목사님, 근데 궁금한 게 생겼어요. 눈은 여기 있는데요. 눈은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한 개, 두 개예요. 눈은 두 개. 코는 한 개. 입은 입은 한 개. 그리고 귀는 쭌, 쭌. 귀는 땡땡땡땡 땡땡땡땡 두 개네요. 이상하다. 어떤 거는 한 개가 있고 어떤 거는 두 개가 있네. 우리 친구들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은 짠! 다섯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다섯, 다섯 개. 와, 신기하다. 어떤 건 한 개가 있고, 어떤 거는 두 개가 있고, 어떤 거는 세 개가 있고, 어떤 개는 네 개가 있고, 어떤 거는 다섯 개가 있네요. 오늘은 1, 2, 3, 4, 5. 이 숫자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눈은 두 개, 뽕뽕. 코는 한 개. 입도 손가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 개,
그래서 이 숫자 가지고 오늘 하나님 말씀을 배워보려고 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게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에 있는 말씀인데, 자, 우리 이 숫자를 가지고 이 노래를 같이 불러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1은 랄랄라 하나님, 2는 랄랄라 이처럼, 3은 랄랄라 세상을, 4는 랄랄라 사랑하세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준비됐나요? 시작! 1은 랄랄라 하나님, 2는 랄랄라 이처럼, 3은 랄랄라 세상을, 4는 랄랄라 사랑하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우리한테 보내주셨어요. 나를 사랑하시고 엄마 아빠를 사랑하시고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보고 계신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을 더 사랑할 수 있을지 생각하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지금 아이 무서워, 바이러스 무서워, 많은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있지만 지금도 여전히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뭔가 도와줄 것이 없는가 지켜보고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가득 느낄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기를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같이 기도할 수 있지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